눌렀어? 지금 몇 번째 홀이죠? 지금 몇 번째 홀이에요? 몇 번째 홀?
Now how many? Number, hole number.
Seven?
십오.
십오. 아.
fifty, fifty.
어, 필리핀 퀸스 아일랜드 십오 번 홀입니다. 파쓰리. 지금 화이트 티에서 백삼십 미터 정도 되고 지금 상현이네 부부랑 같이 치고 있어요. 들어갑니다. 이렇게. Aiming을 바꿨어요. Aiming을 뒤에서 치고 그 다음에 빈스윙을 아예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콧바람이라 약간 오른쪽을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에헤이, 딱 맞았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들어보려고 했더니 들어가냐 또 뭐야?
오, 재수! 팔 번 친 게 잘 됐네. 구 번 칠까 팔 번 칠까 했는데 팔 번 칠 게 아주 잘 됐습니다. 팔 번 칠. 자, 다음은 김상현 프로. 자, 김상현 프로. 어, 좋아. 어, 약간 왼쪽인데 전혀 이상 없을 것 같아. 어, 좀 크겠다. 어휴, 도로 맞았어. 아, 그래도 공은 있습니다. 공. 공 있습니다. 공 있습니다.
빨라진다고 기체를
몇 번 쳤는데?
응?
몇 번 쳤는데?
묻지 마, 육 번.
<laughs> 크지, 그니까.
아니, 안 맞아가지고 이거 쳤더만 잘 받고 넘어가 버리는 거야.
어.
아, 짜증나.
저기, 여보. 어, 저 이혜정 여사와 우리 채은이 여사.
이거 올라가는 건가요?
예, 올라가는 겁니다. 예.
아,
아, 제발.
확실히 티에 따라 고치는 건 좀 이게 안 망가지는데.
어, 저 뒤팀은 지금, 어,
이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
홍승현, 박영수 부부입니다. 오늘 그 임지연 여사가 머리 올리는 날이라. 예.
안 좋은데.
음, 백십이요.
레이디는 몇 미터야? 어, 백십 미터, 레이디 백십 미터.
백십인데 팔 번 잡았어요. 말이 되나요?
어, 클 것 같은데.
신랑도 팔 분 잡혔는데.
크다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잘 섰어. 안전하게.
오, good shot!
어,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나이스. 오, 스핀 오케이.
이야.
야, 캐리로 딱 떨어졌네. 어, 공 두 개가 올라가 있어. 지연아! 여기, 여기. 정신없어, 임지연 지금. 어.
자, 최은희 여사. 최은희 여사.
아, 떨린다.
화이팅!
네. 어, 빈스윙 좋습니다. 오, 좋아. 짧지만 않으면 돼, 짧지만 않으면 돼. 나이스! 오! 오, 잘 갔어요. 버디 찬스.
아,
야, 남편은 오버인데.
와!
<laughs> 어, 저기 방금 손 흔든 저 처자가, 어, 오늘 머리를 올-, 올리러 온 임지연 씨입니다. 예. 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화이팅! 네, 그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으로 갑시다. 그린으로.
맞아.
그린으로.
워낙 그래. 아, 예.
Thank you.
어.
자,
어디야?
어, 안 끄고 가는 거야. Go!
와.
Go!
예.
시동을
이게 카트가 엔진 카트, 엔진 카트. 엔진 카트라 좀 시끄러워요. 우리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어. 네.
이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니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
아, 아,
그렇죠.
열 분, 열 분
열 명.
우리 저,
열 명.
계시는
<laughs>
요, 사, 일 인 일 캐디라서 네 명인데 캐디 네 분은
구독자님들.
야, 이쁘다.
걸어 다녀요.
색깔별로. 나봐, 근데 어디로 넘어가냐?
저, 저쪽, 저쪽 어디 있을 거야?
오바됐, 많이 오바됐구나.
어, 이 도로 맞았어. 저 티 박스 어디 있을 거야? 티 박스 어디? 자, 이제 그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버디 찬스.
나 혼자.
버디 찬스 세 명에 우리 그,
네, 버디 찬스.
맞기는, 맞기는 잘 맞았는데.
바퀴 잘 맞았어. 근데 클럽을 너무 큰 걸 잡았어.
아, 잘 맞게 친다,
어. 야, 네 명 중에 이렇게 세 명이 온시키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빠 칠 때, 저 오빠 칠 때 제가 이거 잡아드릴게요.
아니, 여기 삼각대로 세워놓으면 돼.
너무, 아, 그래요?
자, 이제 그린 플레이 보겠습니다. 와, 바람이, 바람이 너무 세서. 오, 장난 아니야. 그 언덕, 언덕! 그 언덕으로 가보세요. 그렇지, 그 위에, 어, 그 위에 왼쪽. 거기 어디 있을 거야? 글로 갔어. 글로 갔는데.
오빠 먼저 해, 해도 될까요?
어, 먼저 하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없어?
아니, 있을 것 같았는데, 저까지는 안 가는데. 아, 저기 갔을 수도 있겠다.
음.
미끄러워 맞고 튀어가.
자, 태연이 씨 버디 찬스. 아, 좀 약하네. 좀 약하네. 아깝습니다. 그래도 뭐, 첫 파! 첫 파! 나이스 파! 첫 파, 첫 파. 자, 우리 이혜정 씨도 버디, 버디 찬스. 아, 오케이.
어. 아, 거리 딱 좋은데요. 자, 우리 히어로. 오. 제가 잡고 있을게요.
이 바람이 세다.
어, 내가 잡고 있을게. 오빠 거. 아! 아!
아,
아!
아깝게 안 들어간.
어떻게 내 비명소리가 들어갔을 것 같아. <laughs> 어.
들어갔지, 들어갔지. 이 외로운 그 김상윤 군.
나이스 터치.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그래도 뭐,
하나 나쁜 거 없는데 또 더블이네.
그래도 집사람이 잘 쳤으니까 그걸로 만족해.
아니, 샷이 나쁜 게, 샷이 나쁜 게 없는데 난 더블이야.
파했어. 아니, 그러니까 이번엔 너무 잘 맞았어. 그게 육 번을 치면 어떡하냐. 칠 번 쳐야지, 씨.
아니, 너무 안 맞아가지고.
야, 다이렉트로 넘어가 버렸잖아.
너무 안 맞아가지고, 씨.
그래도 세 명이 파를 했네, 세 명이 파.
아.
예.
퍼팅도 잘하고, 아이언도 잘 맞는데 더블이야.
예, 다음 이제 십육 번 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